한화건설이 2021년 LH 고객품질 대상 시상식에서 건설업체 부분 대상을 수상했다는 반가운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LH가 지난 2015년부터 매년 주최하고 있는 LH 고객품질 대상은 입주 고객이 직접 LH 주거단지의 품질과 하자 처리 수준을 평가해 선정하는 상으로 소비자의 만족도가 반영됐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는데요. 또한 하자 관리를 담당한 한화건설 고객서비스팀 박인택 과장도 건설업체 직원 부문 대상을 수상해 업체 부문과 직원 부문 모두 대상을 수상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한화건설이 이번 LH 고객품질 대상에서 대상을 수상한 화성 동탄 A84 블럭은 한화건설의 우수한 시공품질과 뛰어난 조경, 신속한 하자 보수로 LH 고객품질평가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으며, 입주 후에도 지속적이고 친절한 하자 관리를 통해 입주자들에게 큰 호평을 받았습니다. 이번 수상은 입주민들이 직접 평가해 선정한 상인 만큼 무엇보다도 뜻깊은 상일 텐데요. 앞으로도 우수한 시공 품질과 적극적인 하자 관리로 입주민들에게 더 사랑받는 한화건설의 모습을 기대하겠습니다.